Lascia ch'io pianga la tua sorte e che sospiri la libertà.
잘했네. <laughs>
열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근데 거기가 포인트가 네 개밖에 없어. 네 개? 그러니까 혹시나 모르니까 먼저 가서 자리를 잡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. 아니, 형님이랑 광태이랑 한라에서 만나라니까? 광태한테 그렇게 이야기했으니까? 어, 어. 아니, 그, 뭐야, 우리 캠이, 어, 우리는 이틀 하잖아. 열 개, 열 개. 아니, 나, 나, 우리, 우리, 우리. 그니까, 오천 원치만 사다 줘, 캠이. 돈 없어. 한 박스, 마, 한 박스 만 원 한다고? 만 원, 만 원 하면 사. 음, 음. 아, 빨리 와.
어우, 어우, 어우.
어, 음, 음, 맞아, 맞아.
그 고기 잡아다 매운탕 끓여 먹었잖아, 집에서. 아, 그때가 헬림이었어. 그 낚시 금지잖아.
아, 그 얘기한데 수로.
응, 응, 낚시 금지했어.
참게로, 참게 잡아서.
아, 모래무지 살이, 아, 모래무지가 이만해. 완전.
아, 참게는 라면에 넣어 먹으면 기가 막힐 텐데.
그거 그때 먹었었나? 매운탕?
먹었지, 형님 집 가서. 그때 또, <clears throat> 걔 누구야? 향우랑 있었잖아.
음, 맞아, 맞아. 그때 그 쓰레기 왔, 왔을 때 아닌가?
쓰레기
그 형우가 데리고 오네요. 팔씨름 하자고 그러고 막.
맞아.
그때, 그때였나 보다.
음, 맞아.
응, 맞아.
양아치 생기네.
어.
별명 딱 어울린다.
쌍 새끼야, 그 새끼. 씨발로.
심자랑하고. 선물이 막 몸이 좋으니까 막 씨발 막.
꼴보기 싫더라고 나는 이 새끼가 하는 짓거리가.
에이.
대꾸도 안 했어 나는.
응.
네, 일단은 국물을 예, 국물을 여기다 한 컵씩 다 줘. 그래야지 고기랑 같이 먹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La la sorte e che sospiri la libertà. 수줍게 고백 못하고 그저 널 바라만 보았지. 넌 이미 친구의 연인이 되어 가질 수 없는 사랑을 아쉬운 마음 달래고 몰래 눈물 감춰 보았어. 용기가 없었던 초라한 모습 난 이미 늦은 후회뿐. 어느새 내게 다가온 이별 그 슬픔을 알게 된 거야. 하지만 이젠 널 위한 위로가 나는 될 수 없는데 널 울도록 그냥 내버려 둘 거야. 시간 속으로 희미해지겠지. 언젠가는 슬픈 기억도 아픔도 내게 스스로 위로가 될 테니까.